나 여기 토끼 줘볼까? 토끼 한번 주고 갈까? 당근, 나율이가 당근 집어서 토끼 한번 주고 가보자.
당근?
그렇지. 장갑 손으로 옮겨서 보이게, 당근 보이게.
그렇지. 조금 길게 잡자. 응.
그렇지. 그리고
오빠들.
괜찮아, 토끼 착해.
토끼 착해.
응, 토끼 줘봐.
옳지. 하나 더 줄래?
그렇지.
한 마리 더네.
응, 엄마가 잡아줄게.
나율이가 하나 더. 어이.
이거 오일.
그거는 줘도 되나?
그것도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 당근 먼저 줘보고 또 줘보자.
당근 먼저 줘봐.
그렇지. 자, 아빠가 이제 이거 줄게.
것도.
이것도 줘보자. 자, 장갑 펴. 그렇지.
자, 받아라.
펴지면, 자, 내려놔. 그렇지. 우와, 회식이다. 또 줄 거야? 어떤 거 줄 거야? 아빠가 집어줄게.
아니야, 집어도.
이거 무거워서. 당근 손으로 집어. 그쪽 손으로 집어. 아, 그걸로?
뭐야?
손 주면 안 돼.
아까워.
펼쳐, 펼쳐. 치워. 그렇지. 탈탈 털어. 그렇지. 또 가보자. 안에 들어가 보자.
아니, 먹고 있어요?
안에는, 오, 저기 앵무새가 있네. 앵무새. 뭘 주고 안녕 사랑해. 얘가 사랑해 그였나? 얘가 사랑해 앵무새였나? 뭘 줘야지.
아, 줘야지.
줘야지. 이게 한번 줘봐봐.
이거 쪼아 먹을 것 같아.
딱 가세. 안녕. 아이고.
잠깐만.
까는 거 봐. 나 이거 까먹는 거 봐.
오, 오, 소리는, 오, 진짜 독특하다.
이야. 오, 진짜 지능이 높대.
응.
안녕.
봐봐. 이거 봐봐.
사랑해.
누가 사랑해요? 오, 새가 있어.
봐봐.
어.
봐봐.
응, 새가 있어.
이거 봐봐.
오, 앵무새야, 나율아.
우와, 오, 진짜 똑똑하다.
어, 얘가 뭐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얘도 한번 줘볼까?
사랑해.
말할 수 있어? 오, 고개 돌아간 거야.
응.
우와, 우와, 잘 까먹네.
사랑해.
말할 수 있어요?
안녕. 안 하는데?
오늘 여기, 오, 여기도 앵무새. 오, 얘 참새는 뭐야?
여기도 예쁜 삼선 놀러 왔네.
아, 놀러 왔어? 나율이 의자 앉아.
이제 알죠?
응.
여기 먹어.
나율이 앉아서 줘볼래? <laughs> 엄마한테 하나 주라 그래. 나율이.
나도 이거 줄 수 있겠어?
이거는 못 먹어, 새들은.
친구들이 못 먹어. 새들은 못 먹는데 이거 줘봐.
엄마한테 하나 주라 그래.
나라 이거.
씨앗 줘, 씨앗.
이거 씨앗 주기가 조금 힘들어. 이게 씨앗이 좀 짧아서 이쪽 손 줘.
장갑.
장갑 손으로 줘야 돼. 이렇게 잘 잡아.
여기 앵무새 여기 주라. 여기.
꽉 잡아. 응. 앵무새한테 줘.
응.
앵무새. 자. 아, 떨어졌다.
옳지.
잠깐만, 떨어졌어.
떨어졌어.
줄게. 좀만 기다려봐.
들어갔어?
응. 자.
아, 나 물지 말고. 아, 물지 마. <laughs> 자.
어?
안 무서워. 자, 봐봐.
와, 발을 이용해서.
오, 얘는 또 발을 이용해. 짬 좀 되는 애들은.
와. 얘 너무 이쁘게 생겼다, 나율아. 얘 봐봐. 얘 되게 이쁘게 생겼다.
우와, 저쪽 가보자.
얘 봐봐.
일로 와봐. 되게 예쁘게 생겼다.
어. 자, 이거 먹어. 아이고.
<laughs> 크게 <laughs> 깜짝 놀랐어.
해줘놨어? 자, 이거 먹어.
손 넣으면 안 돼, 나율아.
손 넣으면 안 돼? 어. 주기가 되게 힘드네.
주기가 힘드네. 근데 손으로 주기에는
응. 자, 먹어.
근데 많이 아프진 않을 것 같아.
응. 얘는 왜 색심하다? 안 먹네?
잘생겼으니까. <laughs>
얘 먹이가 많네.
토끼, 우리 나율아, 우리 토끼 주러 가자. 당근, 자. 자, 토끼 여기 있어. 여기. 자, 일로 오세요, 날씨. 의자 앉아.
이거 뜯을
의자, 찌찌 끄고 앉아.
거지.
그래서 딱 넣어. 여기 넣어. 또 넣어. 좀 넣어. 그렇지. 손 빼, 손 빼. 그렇지. 아이고, 너무 잘했어요. 또 하나 줘볼까? 자.
또 저기요.
또 줘요. 떨어졌죠?
이거 또
구멍에 넣어. 구멍에, 아빠가 안 돼? 안 돼? 아빠가 해줄까? 자, 이렇게. 옳지.
재밌다.
재밌어? 아이고. 엄마 아빠가 그런 말 들으면 뿌듯하지. 아이고, 재밌어. <laughs> 재미있다 그러네. 당근 또 갖다 줄게, 나율아. 거기 앉아서 줘. 아빠가 또, 자, 얇은 거, 이거.
이거?
이거, 그걸로 딱 넣어봐.
아니, 아빠 이거 가져봐.
아빠? 아빠 여기 앉을게. 나율이 거기 옆에 앉아.
아, 나 유튜브.
응, 거기 앉아.
야, 이거 다 보이지?
다 먹여.
엄마.
응. 엄마 괜찮아. 엄마 안 하자.
엄마 여기 앉아. 엄마 여기 의자 있어. 나율아, 의자 있어.
나율아, 엄마 어디 여기 있대. 일로 와.